디아블로4 시즌8 벨리알의 귀환 시즌이 4월 30일 수요일 새벽 2시에 오픈될 예정인데요. 베르세르크 콜라보의 영향인지 옆 동네의 의문사 때문인지 생각보다 복귀하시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시즌제 특성상 매 시즌마다 메타가 달라지기도 하고 당장 시즌7에서 시즌8으로도 많이 바뀌었는데 그 이전에 떠나셨던 분들 입장에선 이미 완전 다른 게임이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준비한 시즌8 맞춤형 디아블로4 입문 및 복귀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특정 직업의 세부 가이드가 아니라 게임의 전체적인 목표와 진행 흐름을 시즌 초반 leveling 과정에 따라 개괄적으로 정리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그냥 샤코 먹어라, 이 위상 써라 라는 식의 물고기를 직접 잡아주는 방식보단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복귀하셨더라도 차근차근 따라 하시다 보면 금방 따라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증오의 그릇 확장팩 버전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예정이지만 확장팩 콘텐츠만 제외하면 오리지널 유저분들도 참고하실 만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게임의 목표부터 확실히 해봅시다. 사실 애초에 나의 목표랑 게임의 목표가 안 맞는데 게임을 하면 당연히 실망할 수밖에 없기에 시작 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지키기 위해 디아블로4 시즌8의 방향성이 여러분의 취향과 맞는지부터 알아봐야 하는데요. 일단 이 게임의 기반은 quarter view hack and slash입니다. 스킬을 찍고 아이템을 파밍하여 캐릭터 빌드를 깎고 수많은 적들을 쓸어버리듯 사냥하는 게임이죠. 그와 함께 디아4는 시즌제 게임인데요. 서비스 시작부터 종료까지 하나의 캐릭터의 모든 자원을 쏟아붓는 MMORPG와는 다르게 매 시즌마다 서버가 초기화되어 동일한 선상에서 새로운 출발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시즌은 3에서 4개월 주기로 초기화되며 매 시즌마다 대규모 업데이트와 함께 새로운 테마와 새로운 목표, 그리고 시즌 전용 강화 요소가 추가되죠. 물론 시즌 전용 콘텐츠에 관심이 없다면 지난 시즌의 캐릭터를 그대로 플레이하는 영원의 영역 플레이도 가능하나 여러 시즌 한정 혜택을 누리려면 시즌 영역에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그렇게 시즌 영역의 캐릭터를 생성하여 이제부터 무엇을 하느냐, 바로 성장과 아이템 파밍, 그리고 파워 테스트와 수집입니다. 사실 디아블로4의 목표를 압축시키면 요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성장 목표로는 만렙 60과 정복자 만렙 300, 그리고 그에 따른 스킬 및 정복자 포인트 분배, 또한 직업 메커니즘과 시즌 전용 강화 요소 등을 이용한 빌드의 기본 세팅 작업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 내 캐릭터를 키워나가는 것 자체가 목표인 셈이죠. 특히 이번 시즌8의 경우 보스 사냥 콘텐츠와 그로 인해 얻는 보스 능력을 시즌 전용 강화 요소로 사용하는데요. 보스의 난이도가 예전보다 훨씬 올라갔기 때문에 보스 사냥 전 단단히 준비를 해야만 하죠. 여기에 더해 파밍 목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빌드를 구성하는 전설 아이템과 고유 아이템, 그리고 신화 아이템을 파밍하여 내가 설정한 기본 빌드에 맞게 세팅하는 것이 목표이죠. 이러한 아이템은 일반템과 선조템으로 등급이 나눠지며 강화도 가능하고 강화하지 않은 베이스 아이템은 유저들과 거래할 수도 있는데 이건 좀 이따 자세하게 설명하고, 이어서 그렇게 캐릭터 빌드를 세팅했다면 나락이라는 계층형 instance 던전에서 빌드의 파워를 테스트해보는 겁니다. 물론 이 나락이라는 던전은 성장에도 영향을 주는 콘텐츠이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빌드의 최적화와 성능을 시험해볼 수 있는 디아블로4의 엔드 콘텐츠이기도 하죠.
자, 그와 더불어 또 하나의 목표는 바로 수집 목표입니다. 업적이나 시즌 한정 꾸미기 아이템 등 시즌 여정을 완료하고 소장 아이템을 수집하는 것이 이 게임의 또 하나의 목표이죠. 자, 이것들이 디아블로4의 전체적인 목표인데 이 중 나락을 제외한 나머지 콘텐츠는 비교적 빠르게 고점에 도달할 수 있기에 이 모든 과정들이 빠르면 1, 2주 정도에 끝나버리기도 합니다. 그래도 원한다면 부캐릭터를 다른 빌드로 육성해 볼 수도 있으며 이번 시즌은 게임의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라이트 유저의 경우 생각보다 넉넉하게 즐길 수 있을 예정이죠. 어쨌든 디아블로4의 목표가 이렇다는 걸 미리 알아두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게임을 하시면 보다 그 과정을 있는 그대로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시즌 가이드인데요. 일단 시즌 콘텐츠를 처음 해보시는 분이라면 캠페인, 명망작, 애완동물 해금, 그리고 확장팩 유저의 경우 용병 시스템은 완료하고 게임을 시작하길 추천드립니다. 캠페인의 경우 그냥 무지성으로 쭉 따라가면 무난하게 진행되며 명망작의 경우 릴리트 제단이나 아카라트 교리를 밝히고 각 지역의 보루나 던전 등을 클리어하여 달성할 수 있죠. 그리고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시즌 오픈 후 캠페인을 스킵한 시즌 캐릭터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번 시즌의 경우 초반부터 환영급습 콘텐츠에서 보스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일반 난이도로 시작했다가 최소한 직업 특성화는 개방된 후 어려움 난이도로 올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네요. 자, 그렇게 시즌이 시작되면 첫 번째 목표는 먼저 시즌 캠페인 클리어와 시즌 능력 해금, 그리고 50레벨 달성입니다. 가장 먼저 인벤토리의 꾸미기 메뉴에서 애완동물부터 장착해 주시고요. 명망작으로 기본 제공된 스킬 포인트를 찍고 명망작 기본 보너스 경험치도 받습니다. 이어서 확장팩 유저라면 내 빌드에 맞는 용병도 활성화해 주시고요. PTR 이후 경험치 수급 문제가 개선되었기에 보통 1에서 50레벨까지는 시즌 캠페인과 시즌 전용 콘텐츠인 환영급습만 진행해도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환영급습 콘텐츠의 경우 본편의 지옥 물결과 비슷한 오픈 월드 이벤트이며 아마 시즌 캠페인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줄 것이고요. 그렇게 leveling을 하다 직업 특성화가 개방될 시점에 어려움 난이도로 올려서 게임을 진행하면 보다 빠른 레벨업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시즌 여정이라는 시즌 업적 보상 콘텐츠를 진행해 주시면 보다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어쨌든 시즌 7보다는 leveling 과정이 길어졌기 때문에 적절한 스타팅 빌드를 준비하는 게 좋긴 하지만 아이템 세팅의 경우 어차피 레벨 50까지는 레벨업마다 아이템이 바로바로 교체되기 때문에 그때까진 스킬, 용병, 시즌 능력을 기반으로 세팅하고 아이템은 그냥 등급과 위력만 높으면 아무거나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시즌 초반엔 위상 각인 재료가 더 아깝기 때문이죠. 확장팩 유저의 경우 룬도 일단은 그냥 먹는 거 아무거나 사용해도 괜찮아요. 꼭 원한다면 목걸이는 자주 교체하지 않기 때문에 특정 구간마다 스타팅 빌드의 핵심 전설 위상 하나 정도는 박아주셔도 괜찮죠. 오히려 이번 시즌은 시즌 전용 보스 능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환영급습 콘텐츠에서 얻는 재화로 보스 능력은 잘 올려주셔야 합니다. 다만 내 빌드에 필요한 필수 능력의 경우 아마 고행 난이도 이후 소굴 보스를 잡아야 세팅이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유효한 능력을 사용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렇게 레벨 50에 도달하면 레벨 60 달성과 고행 난이도 진입을 위해 위력 750의 베이스 아이템을 세팅해야 하는데요. 현재 디아블로4의 아이템은 같은 등급이라도 일반 아이템과 선조 아이템 두 가지로 나누어지며 일반 아이템은 위력이 최대 750까지 붙을 수 있고 강화 시스템인 명품화 작업의 최대 수치에 제한이 있습니다. 반면 선조 아이템은 위력이 800 고정이며 상위 옵션이 무조건 1개 이상 붙어있고 명품화에 제한도 없죠. 다만 선조 아이템은 고행 난이도 이상부터 획득이 가능하기에 일단은 일반 아이템으로 고행 난이도를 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고행 난이도의 진입 조건은 레벨 60 달성과 나락 20단 클리어인데요. leveling이 시즌7보다 어려워졌기에 가능하다면 이 무렵 난이도를 참회자까지 올려서 경험치 보너스를 챙겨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시즌 축복의 경험치 보너스를 챙겨주고 오픈 월드의 보루 콘텐츠를 몰아서 클리어하는 것도 빠른 레벨업에 도움이 되죠. 그렇게 leveling을 진행하다가 위력이 750이며 내 빌드의 유효 옵션이 한 개라도 붙은 전설 아이템을 획득했다면 아직 레시피 등급이 낮더라도 대장장이를 통해 자신의 빌드에 맞는 담금질 속성을 두 줄 붙여주고 비술사의 마법부여 시스템을 통해 유효 옵션을 제외한 다른 옵션 중 가장 필요없는 옵션을 교체하여 유효 옵션으로 만들어줍니다. 다만 이때 너무 욕심을 낼 필요는 없으니 담금질은 하나라도 제대로 성공했다면 일단 사용해주시고 마법부여 역시 가급적이면 골드를 최대한 아껴주세요. 그리고 해당 아이템의 스타팅 빌드에 필요한 핵심 전설 위상을 박아주시고 가급적이면 모든 아이템을 이렇게 맞출 수 있도록 파밍합니다. 이때 시즌 여정 보상을 활용하면 정말 좋고요. PTR 이후 은화 gamble로도 전설 아이템이 잘 나온다고 하니 요걸 이용해보셔도 좋고, 확장팩 유저의 경우 쿠라스트 지하도시 콘텐츠를 통해 전설 아이템을 쉽게 파밍할 수 있죠. 자, 그러다 60레벨 달성 후에는 정복자 레벨이 개방되어 레벨업 시 정복자 포인트를 찍을 수 있는데, 일단 주어진 정복자 포인트를 찍고 세팅이 어느정도 완성되었다면 나락 콘텐츠를 진행하여 20단을 뚫고 고행 1 난이도로 전환해줍니다. 빌드에 심각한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고행 1 난이도는 이 정도로도 충분히 돌파 가능하고요. 템이 아예 갖춰지지 않았는데도 고행 1을 뚫었다면 그 빌드의 저점 포텐이 엄청 높은 것이니 그냥 기분 좋게 올라가서 고행 1부터 선조템 파밍을 바로 진행하시면 되겠네요. 자, 고행 1에 진입했다면 본격적으로 엔드 세팅이 시작되는데요. 고행 1의 목표는 최소 유효 옵션 1개 이상의 선조템 확보, 전설 담금질 레시피 확보, 최대 방어도 및 저항 세팅, 필수 문양 확보와 문양작 15등급 이상, 그리고 소굴 보스 능력 개방 및 필수 고유템 확보입니다. 사실 고행 1이 디아4 재미의 정점 구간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할 것도 많고 성장의 폭도 정말 큰 편인데요. 일단 고행 1에서도 전체적인 leveling과 파밍은 환영급습에서 진행되며 leveling의 경우 나락의 효율이 좋으니 참고하시고요. 그 과정에서 빌드에 필요한 유효 옵션 1개 이상의 선조 아이템을 파밍할 경우 750제 기본템을 세팅했듯이 담금질 2줄을 먼저 세팅한 후 마법부여 1줄, 그리고 필수 위상까지 박아줍니다. 단 담금질의 경우 전설 레시피가 확보되지 않았다면 속삭임 반복 퀘스트 보상 등에서 쉽게 얻을 수 있으니 우선적으로 확보해주신 후 전설 레시피로 담금질을 진행해주시고요.
아직 명품화까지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빌드마다 최적의 세팅은 다르겠지만 고행 1부터 방어도와 저항 수치에 페널티가 생기기 때문에 방어도 최대치 1000과 저항 최대치 75%는 가급적 맞춰주시길 권장하는데요. 보통 장신구에 보석이나 해골을 박으면 고행 1 정도는 황금 생존 세팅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어서 60레벨 이후부터는 정복자 보드의 홈에 박는 문양을 아무 콘텐츠에서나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는데요. 고행 1 진입 초기에는 내 빌드에 필요한 필수 문양이 없는 상태일 테니 일단은 다른 목표를 수행하면서 자연스럽게 문양을 확보해 주시고, 이후 필수 문양을 확보했다면 현재 스펙에서 3, 4분 이내로 돌 수 있는 단수의 나락 던전에서 클리어 보상으로 문양의 등급을 최소 15등급까지는 올려 문양의 범위를 확장시켜줍니다. 아마 이 무렵이면 정복자 레벨상 문양을 한두 개 정도는 박을 수 있을 때쯤이니 일단 박을 수 있는 걸 우선적으로 올리고 여유가 된다면 그 다음 박을 것도 미리 올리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어느정도 빌드가 세팅되었다면 이번 시즌의 핵심인 소굴 보스를 잡아 소굴 보스 능력을 해금하고 내 빌드에 맞는 필수 고유 아이템을 파밍해야 합니다. 물론 고유 아이템이 필요 없는 빌드라면 이 과정은 잠깐 패스해도 되니 이런 맥락에서 이번 시즌의 맨땅 스타팅 빌드는 필수 고유템이 아예 없는 빌드가 효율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이번 시즌부터 보스 소환 재료가 삭제되는 대신 보스 보상 열쇠가 생기고 난이도가 크게 올라갔으며 사망 시 보상이 줄어드는 페널티가 생겼기 때문에 보스에 도전하기 전에 세팅을 확실하게 하고 와야 합니다. 다행히 소굴 보스 능력 해금의 경우 그냥 보스를 한번 잡기만 하면 되기에 비교적 쉽게 달성이 가능한데, 고유템 파밍의 경우 고행 1 초반엔 보스 보상 열쇠도 적은데 세팅도 부족할 수 있으니 꼭 선조 고유템이 아니라 750제 일반 고유템이 나오더라도 빌드를 굴리기 위해 당분간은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네요. 다행히 선조 고유템을 먹으면 가장 좋고요. 참고로 고유템의 경우 담금질이 불가능해서 획득만 하면 오히려 세팅은 간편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고행 1의 빌드 세팅이 끝났다면 나락 35단을 돌파하여 고행 2 난이도를 열어주시면 되겠네요. 고행 2에 진입했다면 이제 필수 문양을 모두 확보한 후 계속해서 나락을 등반하며 문양작은 30등급 이상, 그리고 정복자 레벨은 100 정도를 목표로 계속 leveling합니다. 정복자 레벨이 올라갈수록 시즌 보스 능력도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정복자 leveling은 정말 중요하죠. 그러다 유효 1억픽 이상 선조템을 확보했다면 이제부터 명품화를 시작하는데요. 명품화는 담금질과 마찬가지로 대장장이를 통해 진행할 수 있으며 강화 시 아이템의 속성들이 증가합니다. 이 명품화는 최대 12강까지 가능한데 4, 8, 12강 때는 랜덤한 속성 중 하나만 크게 증가하죠. 이 속성을 빌드에 맞게 맞추는 작업을 명품화 저격이라고 하며 골드와 재료만 충분하다면 명품화를 무한 초기화하여 언젠간 3저격을 맞출 수 있긴 하지만 빌드업 과정에서는 골드와 재료를 최대한 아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저격에 실패하더라도 최고 난이도인 고행 4를 뚫을 때까진 그냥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행 2에서는 유효 1억픽 이상 선조템을 확보했다면 명품화를 4강까지 진행하고요. 4강을 위해서는 장비 한 부위당 옵투사이트라는 강화 재료가 100개씩 필요한데 악몽 던전 콘텐츠에서 던전 하나당 2에서 3분에 많으면 1000개까지도 한 번에 수급이 가능하니 명품화 재료 파밍은 악몽 던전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명품화가 진행된 장비를 분해할 경우 사용된 옵두사이트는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지만 저격을 위해 명품화를 초기화할 경우 사용된 옵두사이트가 증발되니 주의하시고요. 결론적으로 고행2에서는 모든 장비를 명품화 4강까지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추가로 확장팩 유저의 경우 이제 빌드에 맞는 룬워드 세팅도 시작을 해야 하며 보통 룬은 쿠라스트 지하도시 혹은 보스들이 많이 주기 때문에 해당 콘텐츠를 많이 이용해보시는 것을 추천하죠. 이와 함께 보석들 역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여 방어도와 저항까지 맞춰줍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꼭 완벽하게 세팅을 갖출 필요는 없으며 만약 세팅이 완성되지 않았더라도 빌드 자체의 완성도가 높아서 나락 50단을 뚫었다면 바로 고행 3으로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고행 3에 진입을 했다면 우선적으로 문양은 46등급을 찍어 범위를 한 번 더 확장해 주시고요. 정복자 레벨은 150을 목표로 leveling합니다. 그리고 이제 명품화는 8강까지 올리는데 이때 필요한 옵두사이트는 장비 하나당 780개이며 보통 악몽 던전 10번 이내로 수급이 가능하죠. 그러다 유효 2어픽 이상 선조템이나 운 좋게 신화 아이템을 획득하면 정말 좋겠지만 그건 오로지 운빨이니 우선은 주어진 아이템을 최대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요. 시즌 보스 능력 역시 꾸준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크게 문제가 있는 빌드가 아니라면 이 정도 성장 수준으로도 나락 65단은 무난하게 뚫고 최고 난이도인 고행 4에 진입할 수 있을 것인데 만약 그럼에도 나락 올라가는 게 버겁다면 명품화를 11강까지는 올려주는 것도 괜찮고 시즌 여정의 보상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자, 이렇게 고행 4에 처음 진입했다면 올라간 난이도가 제법 체감될 텐데요. 이제 레벨 목표는 정복자 200레벨 이상에 문양은 60등급 이상, 방어도 및 저항 확보, 그리고 장비 목표는 명품화 11강인데 바로 12강까지 올리지 않는 이유는 고행 4 클리어는 11강만으로도 충분하며 12강에 필요한 옵두사이트의 양이 유독 많기 때문이죠. 그러다 만약 더 좋은 베이스의 장비를 획득했다면 11강짜리 기존 템을 분해하여 옵두사이트를 그대로 회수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명품화 저격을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시즌 능력도 올리고 아직 부족한 스펙들을 올려가며 나락 100단 이상을 목표로 성장해가는 것이 바로 이 게임의 최종 엔드 콘텐츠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디아4 시즌8 leveling 및 빌드업 과정을 쭉 살펴봤는데요. 사실 시즌 여정이나 기간 한정 보상을 받으면서 이 과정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한 시즌의 가치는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저도 놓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초심자의 질문은 얼마든지 환영이니 제가 답해드릴 수 있는 선에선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디아4 시즌8을 잘 즐겨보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략을 준비하고 거짓의 군주를 토벌하세요. 끼요?